드디어 나왔습니다. 염기성의 끝판왕, 일명 수산화나트륨, 또 양잿물, 무시무시한 독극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생각보다 우리 일상에서 진짜 많이 쓰입니다. 보통은 우리 이제 과탄산소다, 탄산소다부터 강알칼리로 분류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. 세탁적인 관점에서는 걔들은 그냥 알칼리. 그런데 이 가성소다부터는 진짜 강 알칼리로 분류를 합니다. 그만큼 주의도 필요하지만 또 써야 될 때는 써야 되는 이제 그런 물질이죠. 대표적으로 기름을 이제 물에 녹는 비누로 만드는 성질이 있어요. 이 정도의 강알칼리가 되어야지 비누화 반응이라는 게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생활 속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바로 뭐다? 뚫어뻥. 왜 우리가 싱크대에다가 삼겹살 기름이랑 라면 국물 막 들이붓잖아요. 그 기름진 거. 그럼 어떻게 돼요? 나중에 굳잖아요. 이 막혀요. 그러면 이때 이 기름을 이제 비누로 만들어 가지고 뚫어버리는 게 바로 이 가성소다다. 그러니까 이게 백날 과탄산소다, 베킹소다로 싱크대에다가 넣어가지고 부글부글 막 끓여봐야 효과가 있다 없다? 없다. 물론 기름을 안 들이붓는 화장실 배관에는 과탄산소다가 효과가 있겠지만 싱크대에 기름 이제 부은 데다가 과탄산소다 넣어가지고 부글부글 하는 것은 그야말로 겉에만 반짝반짝 기분만 낸 것이다. 5장 세스퀴 소다. 트렌드를 앞서가시는 주부님들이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데.